잘 먹겠습니다. 윤진씨 잘 먹을게요. 맛있겠다.
아, 시간 가는 줄 몰랐지.
맛있어요. 맛있어.
플래닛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갖고 드디어 오늘 코끼리 새끼를 뺐어요. 우리 코끼리가 새끼를 낳았답니다.
정말?
응. 코끼리, 코끼리 키우거든요. 코끼리가 새끼.
어디서 켜는 건데 컴퓨터에서?
응. 내 동물원을 운영하는 거예요. 그, 응.
네가? 뭐뭐 있는데 동물을?
다 있어요. 전국에 있는 동물 다 있어요.
그럼 누가 구경하러 와?
사람들, 사람들이 이렇게 주르르 들어와갖고 그 컴, 어, 컴퓨터들이 들어와갖고 돈, 돈 내고 그 돈으로 입장료 받아갖고 그걸로 또 동물 사갖고 또 막 홍학도 키우고.
네 동물원에? 응. 순두 맛있어.
음,
음. 엄마 이거 무슨 맛이고? <laughs> 오산 자식 아이가.
맛있어.
엄마야 이게 무슨 맛이고? <laughs>
뭐야?
광고. <laughs> 광고 하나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
오산 야식 광고?
음.
아, 뜨거워.
어머 안녕하세요 성 정씨. 어머. 음. 나 여천에서 일했잖아요. 춘천 닭갈비 맛있어.
아, 음, 양악하고 여기 파 있는 거 그거 거상하면 없어져요. 없어졌어. 여기 여기.
왜 패이는데?
모르겠어요. 그 양악하면은 거기 볼파 볼페인?
음.
여기가 파이잖아 여기. 그죠? 여기가 파이잖아.
음.
음. 짱구는 말려님 안녕하세요. 맛있어. 아, 뜨거워라.
음, 오랜만에 시켜 먹는 밥 먹는 거.
유튜브를 유튜브로 그거 해도 돼?
응?
잠자는 방송 틀어도 돼?
잠자는 방송?
응. 안 되지?
되지 않을까요? 어, 되는 것 같아. 내가 아는 게임하는 사람은 키고 자던데 게임하다가.
음. 그래?
음. 주무실래요?
음. 아, 돼요. 그거 하러 갈래?
어자.
삼시세끼 찍으러 갈래?
그게 뭐야? 아, 밥 먹고 뭐 그런 거?
어디서 이박 삼일 시골집 같은 거 빌려갖고서 우리 삼 일, 이틀 동안 자고 오는 거예요.
음.
우리가 밥도 해먹고. 근데 방송 한 번도 안 끄는 거야.
그건 안 가요. <laughs> 욕은 언제 해? 내 인성을 드러내야 되는데.
저기 하산, 산에 가서 하면 되죠.
<laughs> 내 인성 뽀록 날 텐데. 공주 아까 와 있었는데.
응? 오늘 공주 신날이야?
음.
음.
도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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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다. 어머머.
나는 잠자는 거 진짜 잠꼬대 없이 잘 자요. 그래서 괜찮아요.
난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팬티가 없던 적이 없는데.
나도.
<laughs> 원래 없잖아.
어.
<laughs>
나 자고 일어났는데 팬티가 입혀져 있던 적은 몇 번 있어요. <laughs> 아기 제가 입혀놨더라고요. <laughs> 자고 있는데 청소 이모 오시잖아요. 그러면은 팬티가 항상 입혀져 있어요.
음.
혹시라도 내가 이불 발로 찰까봐. <laughs>
네. 양악했어요. 미안해요.
어, 달빛 승희님 뭐 왜가 힘들어? 어머, 뭐가 힘들까 우리 승희님? 요즘 다 힘들지 뭐.
근데 <clears throat> 공주가 나 성형 전부터 봤잖아요.
응.
근데 공주는 난지 한 번도 알아보던데? 어? 이러면서 나도 크게 많이 바뀐 건 아닌 것 같아.
알아보더나?
음.
음.
바로 알아보던데. 나는 공주인 줄 알고 그때 언니랑 저기 영 거기 돼지 갔을 때,
응. 영남대지?
음, 거기 화장실 갔는데 웬 뚱뚱한 여자가 서 있더라고.
응. 응.
근데 먼저 아는 척 하더라고. 어머! 그럼 그때는 언니 방송도 안 할 텐데.
음.
장, 장사 걱정은 사실 나는데 이게 이제 또 이제 사람들이 아, 또 괜찮았다 그러고 우르르 캉캉 그러게 되면 좀 문제 되죠.
음. 어머머.
노콘으로 하다가 잠수 탔다고? 음, 미쳤다. 술집에서 만난 사람이랑 노콘으로 했다고?
음,
음, 생각 없나. 야, 야, 너 임신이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. 음, 음. 맛있어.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.
음. 음. 장추자님이요. 소원 한 가지만 말해봐요.
소원 말하면 들어줄 거야? 너 꺼져. 너 나가! 장수장님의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.
아이디가 응 아니야?
어머.
어, 놀래라.
아, 어머.
어머머. <laughs> 나도 일단은 코로나가 아예 이 세상에서 없어지는 게 소원이에요.
어머, 저 노래.
진심이라고? 진심으로 나한테 소문 말하는 거야?
그 백, 샤넬 백.
나 샤넬
육구백? 뭐였죠?
나인틴 십구백 십구백 나지로 하나 사줘라.
아, 십구백. 음. 코로나 없어지면 저 찜질방 갈 거예요, 무조건.
진짜?
음, 무조건 찜질방부터 갈 거야. 응.
치료도 언제 나와요?
의사 선생님들이 코로나 삼 년은 간대요. What?
아 진짜로 그거야?
음. 잘 먹었습니다.
어머, 난 니 먹으라고 저건 남겨줬는데.
네, 진짜 난 또 언니 먹으라고 남긴 건데. <laughs>
말을 하지. 아, 저 햄 하나 있는 거 저거 내가 남겼거든.
언니 먹어요.
아니 괜찮아요.